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시편 오십팔 편으로 들어왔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주의 말씀 앞에 머리 숙인 주의 백성들 위해 주님의 지혜와 성령으로 충만케 채워주시어서 우리의 심령이 참으로 주님의 말씀을 받기에 합당한 심령이 되시도록 이 시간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여기 시편 오십팔 편으로 들어왔는데요. 여기 소제목이 나와 있죠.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라고 되어 있어요. 네, 여기 시편 오십팔 편은 불의한 통치자들의 악행을 고발하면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간구하는 다윗의 믹담시, 네, 교훈의 시라 그 말씀이죠. 우리 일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아멘. 네, 여기서 통치자들아 그랬어요. 여기 원어로는 엘림이라는데 강한 자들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또 인자들아 그랬어요. 이것은 사람의 아들들이나 비천한 자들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여기 인자들로 불리는 재판권을 가진 자들이 공의를 행하지 않고 침묵하고 있는 현실을 탄식하면서 고발하는 이 역설적인 질문이 나와 있는 거죠. 이 절입니다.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아멘. 네, 그들이 겉으로는 침묵하지만 속으로는 악을 계획하면서 그들의 손으로 폭력을 조직적으로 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마치 무게를 달아서 분배하듯이 이처럼 악을 조직적으로 행한다고 폭로하고 있는 말씀이죠. 여기 중심은 마음과 생각을 말하고요. 손은 실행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말씀이죠. 삼 절입니다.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아멘. 네, 불의한 자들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과 바른 길에서 벗어나서 거짓과 악행을 습관적으로 행하고 살고 있다고 지금 지적하는 거죠. 이것은 악이 그들의 본질적인 속성이 되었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말씀이죠. 사 절입니다.
저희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저희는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곧 술사가 아무리 능숙한 방술을 행할지라도 그 소리를 듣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아멘. 네, 악인의 말과 행동의 해로움을 독을 품은 뱀에다 지금 비유한 거예요. 특히 귀머거리 독사라고 그랬어요. 어떤 달콤한 주문이나 간청에도 귀를 기울이지 않고 악을 행하기를 멈추지 않는 그러한 완고하고 교활한 특성을 잘 묘사하고 있는 거죠. 또 여기 곧 술사가 아무리 능숙한 방술을 행할지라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능숙한 뱀 술사가 주문을 외워가면서 뱀을 통제하려고 해도 전혀 듣지 않는 것처럼 악한 통치자들은 의로운 충고나 간절한 호소에도 전혀 받아들이지 않고 완악함을 고집한다고 지금 비유적으로 뱀의 비유에서 하는 말씀이죠. 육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저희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부수소서. 아멘. 네, 여기서 다윗은 하나님께 직접 악인들의 힘과 해악을 제거해달라고 간구하고 있는데요. 이와 어금니는 여기서 포식자의 힘과 폭력의 도구를 어, 보여주고 있고요. 젊은 사자는 혈기가 왕성하고 잔인한 악인의 세력을 이처럼 표현하고 있는 거죠. 칠 절입니다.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임 같게 하시며 그랬어요. 네, 악인들의 힘과 존재가 흔적도 없이 빠르게 소멸되기를 지금 급류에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 지역에서는 여름에는 말랐다가 우기에는 급속하게 불어나가지고 맹렬하게 흐르는 그 사막의 와디라고 그러죠. 어, 그것처럼 그렇게 다 소멸되게 해달라고 지금. 또 꺾인 화살은 악인의 공격 계획이 무력화되는 것을 이처럼 꺾임 화살 같게 해달라고 지금 간구하는 거죠. 팔 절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기되지 못하여 출생한 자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아멘. 네, 악인들이 스스로 소멸하여 흔적도 남지 않기를 지금 간구하는 거예요. 마치 달팽이가 지나가면서 남기는 그 점액으로 인해서 몸이 말라가듯이 소멸되기를 원한다고. 그리고 또 만삭되지 못한 태아가 빛을 보지 못하고 사라지듯이 그들의 생명과 영향력이 다 끊어지기를 간구하고 있는 거죠. 구 절입니다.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것이든지 불붙는 것이든지 회오리바람이 그들을 제거하게 하소서. 아멘. 네, 악인의 계획이 결실을 맺기 전에 하나님의 갑작스럽고 강력한 심판에 의해서 완전히 사라지게 되기를 이처럼 간구하고 있는 거죠. 가시나무 불은 빠르게 타오르지만 쉽게 꺼져버리는 이 악인을 가리키고 있고요. 회오리바람은 하나님의 심판의 신속함과 파괴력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죠. 십 절입니다. 의인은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아멘. 네, 의인은 악인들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받는 것을 보고 기뻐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발을 악인의 피에 씻는다고 한 것은 악인의 멸망이 완벽하고 확실하다는 거죠. 그래서 의인이 안전하게 승리했음을 보여주는 비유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십일 절입니다. 그때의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아멘. 네, 악인에 대한 심판이 이루어질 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었노라고 인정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의인에게 갚음이 있다고 하는 것은 의인의 고난과 탄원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과 보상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땅에서 심판하신다 그래서요, 진리가 만천하에 드러날 것을 확신하면서 이 시를 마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시편 오십팔 편은 불의한 권력에 대한 고통스러운 탄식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에 대한 확신으로 나아가는 과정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 삶 속에서도 권력에 대한 압박이 있다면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반드시 있다는 것을 확신하면서 인내로 이겨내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세상에서는 물질이 우상이 되고 권력이 우상이 되어 많은 연약한 자들을 괴롭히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다윗도 이러한 고통을 당하며 하나님 앞에 호소했던 것을 저희들이 바라봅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러한 고통 중에 있다면 이 말씀을 통해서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공의와 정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분명히 계시다는 것을 확신하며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